우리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새벽 제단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이 새벽 제단은 어떤 자리입니까? 제단이죠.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담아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인 것이죠. 오늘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이 보이는 그 인근에 도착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번제할 번제나무들을 지우고 그 산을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때 이삭이 질문합니다. 내 아버지여. 그때 아브라함이 대답하죠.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그때 이삭이 물어봅니다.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어, 가정 내에서 신앙 교육이 잘 됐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끊임없이 아버지 아브라함이 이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보면서 자란 것입니다. 음, 근데요, 중요한 것은 그러한 예배 형식 중요하죠. 불도 있어야 되고 나무도 있어야 되고. 그런데 핵심을 놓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빠지지 않았습니다. 바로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런 질문을 이삭이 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언약이 그 이삭에게 잘 전달되어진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늘 마음에 담아야겠죠. 음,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을 통해 이삭에게 이 번제할 어린 양, 이것이 전달되어졌고, 사실 이번 사건을 통해서 이 이삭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그 언약을 다시 한번 마음에 붙잡게 되어졌을, 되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 특별히 오늘 새벽 예배뿐만이 아니라 수요 예배도 있는데요. 우리가 매일 예배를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며 어떠한 중심을 가지고 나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권세를 얻게 되어진 것이죠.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을 보면은 세상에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고 했죠. 누구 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요. 오늘 아브라함이 그 이삭의 질문을 듣고 대답하게 되어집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누구를 위해서요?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왜 자기를 위하여서입니까? 하나님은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미쁘신 하나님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절대로 언약을 거짓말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그것을 아브라함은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뭐예요? 친히 준비하시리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보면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었다고 했죠. 물론 아브라함이 위에 올라가면 숫양이 준비되어 있다, 그거 몰랐, 몰랐습니다. 구체적으로 몰랐지만은 하나님은 그를 믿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 주심을 믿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고, 이러한 고백을 이삭 앞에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요, 늘 우리 후대 앞에 이 축복을 누려야 돼요. 어떤 확신이요? 하나님은 언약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상을 주실 것이다. 그 믿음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불안하거나 염려하거나 그런 거 없이 참 평안한 가운데 착실하게 이 모든 것을 준비할 수 있었던 거죠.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요. 어떻게 아브라함이 그러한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어졌습니까? 이제껏 지나온 과거와 이제껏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축복을 보니, 그 은혜를 생각하니 이러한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붙잡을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늘 질문해야 돼요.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것저것 준비할 것이 참 많습니다. 예배를 앞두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준비해놔야 되고 저것도 준비해야 되고. 그런데요, 우리가요, 놓치지 말아야 될 것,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딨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예배할 수 있는 의인으로, 의로운 자로, 또 하나님 자녀로, 예배자로 서게 되었냐 말이죠. 우리는요, 이러한 근본적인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형식에 급급할 때가 많, 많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나의 예배 태도도 중요하죠. 우리 아이들의 예배 태도도 중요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권세를 얻었냐 말이죠. 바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성육신이죠. 그리고 무엇입니까? 나를 위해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거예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를 위해서 대속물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드려진 거예요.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 죄가 사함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사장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에베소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니까 공중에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진노의 자녀가 되어졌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왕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히 해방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선지자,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된, 된 것입니까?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어졌는데 그 믿음마저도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이죠. 이것을 잊고요, 마치 우리들은 처음부터 우리가 의인인 것 마냥 내 기준, 내 공로를요, 교회에 와서도 예배의 자리에 와서도 찾지 않는가. 그것을 우리는 늘 점검해야 되겠죠. 우리는 완전한 전적으로 부패했던, 전적으로 무능했던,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에게 붙잡혔던 죄의 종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죠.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감사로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누릴 축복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누릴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그들에게 상 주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죠. 비록 이삭을, 하나뿐인 독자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라는 것은 우리가 당장 우리의 기준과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땐 상을, 상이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은 이 모든 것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국은 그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죠. 그리고 그 언약을 약속하신 대로 이삭을 통해, 그 후대를 통해, 후손을 통해 그것을 그대로 이어나가셨습니다. 그 축복을요. 그래서 우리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 가운데 있음을 믿고 우리는 나가는 거죠. 확신 가지고요. 결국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오늘도 예배를, 그리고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눈에 보이는 문제, 사건, 어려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끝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나를 죽이고 멸망시키고 넘어뜨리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세우고 나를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의 정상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그 과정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특별히 수예배 있습니다. 우리가 누릴 축복은 무엇입니까? 먼저 내가 예배의 자리로 갈 수 있게끔 나를 의롭게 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의 언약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상 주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밖에 없는 축복 가운데로, 그 은혜 가운데로 들어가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사람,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이루는 자로, 그 언약 따라 주님의 원하시는 언약 성취의 증인으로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수요예배 있습니다. 수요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주님이 원하시는 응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